자, 79번 볼 건데, 이것도 학교 이제 내신용 문제긴 한데, 이렇게 계속 간대요. 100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라고 했지. 그러니까 애들이 처음에 시그마를 처음 배우면 이게 되게 어려워해, 그지? 합인데 합을 또 구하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가 첫 번째 항이고 얘가 두 번째 항이고 얘가 세 번째 항이고 그럼 얘가 n번째 항이겠지, 그치? 눈치를 어떻게 채야 돼? 이거를 1분의 1로 봐야지, 그지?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니까 1까지밖에 없고 두 번째 항이니까 두 개 있고 세 번째 항이니까 세 개 있으니까 n번째 항이니까 n개 있겠지, 그지? 그러면 이게 n번째 항인데 n번째 항이 분모가 합으로 돼 있는 거야. 그렇지? 그럼 여기에는 1부터 n까지 다 더한 걸 계산을 해야겠지? 1부터 n까지 더한 게 뭐야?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분의 1, 요게 an인 거지 지금? 이해되지 이걸? 근데 얘를 계산하면은 2분의 n의 n 플러스 1분의 1인 거니까 이게 n의 n 플러스 1분의 2가 된 거지. 요게 일반항인 거야. 그럼 여기다가 1부터 100까지 집어넣은 걸 더하라는 얘기잖아. 이해되지 이제? 그러니까 시그마를 표현을 하면은 시그마 k가 1부터 100까지 여기 2 앞으로 뺄 거고 n의 n 플러스 1분의 아니지 k로 k의 k 플러스 1분의 1 이거 계산하는 얘기야. 이거 100개 더하라는 얘기니까. 근데 얘가 부분 분수니까 시그마 k가 1부터 100까지 k 플러스 1 마이너스 k분의 1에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로 계산을 하는 거고, 요건 1인 거고 어차피. 그럼 계산을 마저 하면은 2로 묶고 시그마 k가 1부터 100까지 뭐만 계산하면 돼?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만 계산하면 되니까 집어넣어 이제. 1 집어넣으니까 1 빼기 2분의 1, 2 집어넣으면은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지워지는 거 확인했지, 그지? 그럼 제일 마지막 거 집어넣어서 100분의 1 마이너스 101분의 1 하면은 D 앞, D 앞 이렇게 지워지겠지? 그럼 남는 게 1 마이너스 101분의 1 요거 계산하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항 자체가 합으로 되어 있는 것 뿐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일반항을 합으로 구하고 그거에 합을 구하면 되는 거야. 어려울 거 없어 이것도. 근데 처음 시그마 배울 때 이거 어렵잖아. 왜 합인데 얘가 또 합을 또 구하래, 그지?
이걸 이렇게 더하라고 하니까 이게 뭔 소린가 싶었던 것 뿐이지, 그지? 근데 막상 계산을 하면은 n번째 항을 구해서 시그마를 돌리는 거야. 근데 n번째 항의 분모가 합으로 되어 있을 뿐인 거지. 알겠지? 이렇게 계산하면은 나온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쪼개는 거까지만 할까? 쪼개는 거. 자, 80번도 분명히 부분분수 유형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지? 그러면 거기 80번에 나와 있는 이 AN이 지금 n제곱 플러스 n분의 2n 3승 플러스 2n제곱 마이너스 11인데 이게 쪼개진다는 얘기잖아. 그치? 어떻게 쪼개져야 돼? 여기 보면 얘네가 어떻게 돼요? 2 n으로 묶으면 n제곱 플러스 n이 되잖아? 이렇게. 그럼 분모를 두 개로 쪼갤 수가 있겠지? N제곱 플러스 n분의 2n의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n분의 11 이렇게 쪼갤 수가 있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없어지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시그마를 돌리라는 얘기야. 그럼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인가? 10까지 2k 마이너스 k의 k 플러스 1분의 11 요거 계산하는 거야. 그럼 시그마 분배하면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2k 마이너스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k의 k 플러스 1분의 11 요거 따로따로 계산하면 돼요. 그럼 얘는 2분의 그걸로 풀면 되고 얘는 부분분수로 쪼개서 소거하시면 되고 11 앞으로 빼고, 알겠지? 이 문제는 요거 AN 쪼갤 수만 있으면 되겠지, 이렇게. 알겠지? 생각을 해봐. 여기다가 1부터 10까지 넣는 거 이거 어떻게 더할 거야, 이거를. 그지? 일단 등차 수열도 아니고 등비 수열도 아니고 그러니까 공식을 쓰는 건 아니고. 그런데 더하라고 한 거 보니까 시그마를 쓰라는 얘기고. 근데 시그마에서 우리가 아는 공식은 K, K제곱밖에 없는데 그러면 쪼개야지. 알겠지? 그런 생각을 하면 되니까 우리가 뭐 개념 공부도 좋은데 가끔 그런 거 있잖아. 내가 막 풀어주면 아, 저걸 어떻게 생각해 이런 분들 분명 있다고. 그치? 왜 그런 생각까지 해야 되는지를 적는 것도 공부가 되겠지. 그치? 시그마니까 수열의 합을 구하라고 하는 건데 AN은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닌 것이 합을 구하라고 하니까 시그마 성질을 이용을 하라는 얘기인데 우리가 아는 공식은 시그마 K일 때 K제곱일 때 K3승일 때밖에 없으니까 그 형태가 나오도록 쪼갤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럼 사실 얘는 뭐야? 옛날에 했던 거 그 어릴 때 가분수를 대분수로 쪼개는 걸로 하면 되는 거지, 얘가. 그치? 이건 쪼개는 것 때문에 한번 해드린 거고, 81번 똑같이 하시면 되고, 그냥 이거 순서대로 갈게. 아니, 시그마 순서대로 갈까? 계산투 쪽에는 아직 안 해도 되니까.
네.
자, 시그마로 가면 94번. 순서가 좀 이상하니까. 거기 위에 이제 네모칸 보면은, 자, 시그마의 의미는 그냥 더하란 뜻이고, 그치? 그래서 시그마로 나타내는 방법은 수열의 일반항인 AN을 구한 다음에 n을 K로 바꿔서 시그마에 씌우면 된다. 그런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이제 94번에는 시그마의 어떤 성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게 이거죠. 시그마 K가 1부터 10까지 AK나 시그마 N이 1부터 10까지 AN이나 시그마 L이 1부터 10까지 AL이나 시그마 T가 1부터 10까지 AT나 다 같은 말이라는 얘기야. 그치? K에다가 1부터 10까지 집어넣은 거나 N에다가 1부터 10까지 넣은 거나 L에다가 1부터 10까지 넣은 거나 T에다가 1부터 10까지 넣은 거나 다 문자 상관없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시그마 T가 1부터 10까지 KAT 이렇게 되어 있으면 T만 문자니까 K는 상수니까 앞으로 빼도 상관없다는 거지. 얘는 상수 취급을 해야 된다. 이런 거 조심하라는 얘기야. 문자를 뭘 쓰냐에 따라 달라진다. 그런 얘기하고 있는 거지 이게. 그래서 94번의 문제를 보면은 그 얘기니까. 아, 오늘 뭐 먹고 집에 가서 큰일이네. 자, 보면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UK 플러스 4 플러스 시그마 K가 0부터 n-1까지 K 플러스 4 마이너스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3K 플러스 1. 나 일부러 다 K로 쓴 거야. 거기 나와 있는 거 뭐 J, I 필요 없어. 이해됐지? 그 다음에 그치, 요런 걸 물어보는 거니까 시그마 자체가 그냥 더하라는 뜻일 뿐이기 때문에 막상 모의고사 수능에서는 요런 걸 물어보는 게 바람직하다고 나도 생각을 해. 왜? 얘가 1부터 n까지고 얘도 1부터 n까지니까 구간을 합칠 수가 있잖아. 그치? 이해되지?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이게 구간이 똑같으니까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uk 플러스 4 마이너스 3k 플러스 1 한꺼번에 플러스 상관없잖아. 1부터 n까지가 똑같으니까, 그지? 근데 얘는 0부터 n-1까지 해서 같이 못 낀단 말이야. 그럼 얘도 1부터 n까지로 너무 해주고 싶은 거야. 이해되지? 그럼 사실 얘는 누구냐면은 n 플러스 4라는 수열이었을 거 아니야.
거기다가 0부터 n-1까지 집어넣은 걸 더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여기 0을 1부터 바꿔주려면 어떻게 하면 돼? 여기다가 0 넣으면 4 나오잖아. 그럼 여기다가 1부터라고 바꿔주고 4를 따로 더하면 되잖아. 이해돼? 0 넣으면 4 나왔던 거니까 1부터라고 하고 0 넣은 건 따로 이렇게 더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내 말 이해되니 이거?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다가 n 집어넣으면 n 플러스 4지. 그치? 그럼 얘 여기다가 n으로 바꿔버리면 n 플러스 4까지 더했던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n 플러스 4를 다시 뭐 해주면 돼? 빼주면 되지. 이해돼요? 그럼 이제 요 세 개가 뭐 해진다는 거야? 합쳐진다는 얘기야. 하나로. 그럼 계산하기 쉽다고. 이해돼? 내 말이? 여기는 1로 바꾸면서 0을 0 넣은 거를 따로 더해준 거고, 여기는 n 넣은 거를 같이 더하면서 n 넣은 거를 한번 빼준 거지. 그럼 얘가 합쳐지니까 여기에서 얘네가 이제 한꺼번에 계산이 되는 거지. 그럼 6k에서 k 더했으니까 7k인데 3k 뺐으니까 4k 되는 거고, 4 더하기 3대 1 뺐으니까 7 이렇게 한꺼번에 계산하면 되는 거야. 이해돼? 그럼 세 개가 하나로 합쳐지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n 마이너스 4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n만 따로 계산해주면 되겠네. 재밌지 그지? 이해되죠? 그럼 뭐 크게 어려운 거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지? 됐어요? 이해돼? 그 다음에 그러니까 문자를 뭘 쓰냐 그거를 보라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나머지도 가끔 이렇게 95번처럼 함수랑 수열이랑 섞기도 하거든. 근데 그냥 x에다가 k 플러스 2 집어넣고 k 플러스 1 집어넣으면 되는데, 이거를 조금 영리하게 풀면 문제 좋네. 그러니까 이게 시그마라는 게 결국 더하라는 거잖아요. 그지? 그래서 가끔은 시그마가 나온 문제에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거든. 실제로 넣어보는 게 되게 도움이 될 때가 많아. 그러니까 시그마 k가 1부터 9까지 f의 k 플러스 2에서 시그마 k가 3부터 9까지 f의 k 플러스 1을 빼라고 했단 말이지. 그럼 여기다가 1부터 9까지 다 넣으면은 f3 더하기 f4 더하기 쭉 더해서 f11까지 다 더하라는 얘기고. 이해되지? 여기다가는 3부터 넣으니까 f4, 4 넣으면 f5 쭉 넣어서 9까지 넣으니까 f10 이거란 얘기야. 뺐잖아. 뺐으니까 4부터 10은 다 없어졌을 거고, 얘에서 이걸 뺀 거니까. 그치? 그럼 남는 게 3이랑 11만 남은 거지. 그 위에 있는 fx에다가 3 넣고 11 넣은 거 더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좀 빨라. 그러니까 시그마는 단순히 뭐다? 더하라는 뜻일 뿐이니까 가끔 모르면 이렇게 전개해보는 것도 도움이 되는 거야. 기호니까. 알겠지? 이걸 막 어떻게든 막 합쳐볼까? 이러면 안 돼. 알겠지? 그 다음에 여기 문제를 내가 하나하나 다 해주는 이유는 좀 느껴보란 얘기야. 시그마 항상 이런 식으로밖에 안 나와. 쉬워. 응? 그냥 더하라는 기호다라는 걸 항상 머릿속에 박아놓으라는 얘기야. 자, 96번도 마찬가지야. SN이 3의 n승 플러스 n제곱인데 시그마 k가 4부터 6까지 AK를 구하래. 시그마 잘 봐야지. 그럼 얘는 뭐 하라는 얘기인 거야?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 더하라는 얘기였어. 그치? 그럼 우리는 뭘로 계산할 거야? S6-S3으로 계산할 거야. 이해되지? 그럼 S6이니까 6 넣으면 되고 3이니까 3 넣으면 되고 빼면 끝나는 거야 그냥. 알겠지? 그러니까 이 표현이 결국 SN이랑 같다는 얘기지. 수열의 합이니까. 그것 때문에 나온 문제니까 알아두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지? 숫자가 크긴 해도 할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97번은 아까 한 거고 성질. 그 다음에 98번도 한 거고 99번도 한 거네. 그러면은 어디까지 할 수 있냐? 좀 잘라서 해볼까? 시그마 성질까지니까 101번 한번 해볼까? 101번. 이것도 이제 시그마에서 문자 취급에 대한 문제지 이게. 자, 101번. 시그마 L이 1부터 10까지, 시그마 K가 1부터 5까지, K 플러스 L 요거 계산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여기서 시그마가 이렇게 분배가 될 건데 여기서는 K만 문자 취급을 해야 되니까 시그마 K가 1부터 5까지 K 더하기 5L 계산을 해야 되는 거지. 상수니까 L은. 얘를 하면 안 되겠지? 그래서 얘는 2분의 5 곱하기 6 더하기 5L. 그럼 얘가 5L 더하기 15. 여기다가 이제 뭐라는 얘기야? 시그마 L이 1부터 10까지 이렇게 씌우라는 얘기겠지. 이해되지 이것도?
계산 어떻게 해야 돼? 5 곱하기 2분의 10 곱하기 11 더하기 150. 계산하면 되지? 그러니까 문자 취급에 대한 문제니까 잘 푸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너무 많이 합니까? 별로 안 했어. 자, 103번 같은 걸 여러분이 잘 하셔야겠죠? 그치? 그냥 이렇게만 나오래 나왔어. 이게 수열의 합을 계산하는 거잖아. 근데 아까랑 똑같이 생각을 해봐. n분의 2n 플러스 1분의 제곱이 뭐 등차야, 등비야, 그것도 아니지. 그럼 무조건 뭘로? 시그마로 표현해서 합을 계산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치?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 외우고 있고, 등비 수열의 합 구하는 공식 외우고 있고, 그 외에는 몰라. 그러면 그 외에는 다 뭐로 계산해라? 시그마로 계산하라는 얘기야. 그치? 근데 시그마를 표현하는 방법이 뭐였어? 일반항을 구해서 K로 바꿔서 풀면 돼. 근데 수열의 규칙상 얘들아 바뀌는 숫자가 메인이지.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봐봐. 예를 들어서 n 플러스 1, n 플러스 2, n 플러스 3 이렇게 가는 수열이 있어. 그 얘는 n번째는 어떻게 생각했어?
2,
n번째랑 어떻게 생겼어?
2요.
아, n 플러스 n이겠지? 첫 번째 항이니까 1, 두 번째 항이니까 2, 세 번째 항이니까 3. 그럼 얘를 시그마를 어떻게 표현해야 돼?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n 플러스 k 이렇게 표현해야 돼. 바뀌는 숫자만 k로 표현하는 거야. 바뀌는 숫자만. 이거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k 1 넣은 게 이거고, 2 넣은 게 이거고, 3 넣은 게 이거고, n 넣은 게 이거니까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여기에서 n은 뭐야? 숫자야, 숫자. 이해돼요? 알겠지? 이런 거 얘기하는 거거든? 이거까지 맞게. 그러면 좀 이것도 한번 쓰고서 한번 식으로 표현해보자. 별로 어렵진 않아. 그치? 바뀌는 숫자만 확인하면 된다 했어. 이걸 쭉 가서 n분의 2n 플러스 n에 원래 이렇게 써 있어야 맞는 거야, 그지? 근데 그냥 3n이라고 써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바뀌는 숫자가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
이거겠지? 이해돼요? 1부터 봤을 때 이거 n개겠지. 딱 n개. 그러니까 이거를 시그마로 표현하면 어떻게 된다고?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n분의 2n 플러스 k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라고. 바뀌는 숫자만 집어넣는 거니까. 알겠지? 이거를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하란 얘기야. 근데 우리가 시그마에서 쓸 수 있는 공식은 뭐 k나 k제곱 이런 거밖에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걸 최대한 조금 쪼개서 계산을 할 건데 요거를 계산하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게 2 플러스 n분의 k의 제곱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4 플러스 2ab가 되는 거니까 n분의 4k 플러스 n제곱분의 k제곱. 이거지? 그쵸? 그럼 여기다가 다 시그마 분배하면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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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니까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4 더하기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4k고 n분의 1 앞으로 빼도 되죠. 숫자니까 여기선. 플러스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k제곱이고 여기도 n제곱분의 1 밖으로 빼도 된다. 이렇게. 그럼 여기는 얘가 4n 쉽고 여기서는 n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2의 n의 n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 공식이니까 플러스 여기는 n제곱분의 1에 곱하기 6분의 n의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요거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은 계산할 수 있는 걸 하자. 여기 n 없애면 되고 어차피 또 통분을 하긴 할 거니까 4n 플러스 2의 n 플러스 1 여기는 n 하나 지우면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플러스 6n분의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근데 통분해야 되니까 자, 이거 6n으로 이렇게 통분하면 되지. 통분하면 되니까 저기는 24n 제곱 플러스 12n의 n 플러스 1 여기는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됐죠? 요거 정리하시면 같은 게 나오겠죠. 이해됐지? 정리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걸 해둔 이유는 이거 자체를 시그마로 여기만 K로 표현한다는 게 잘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 근데 바뀌는 숫자만 K로 놔야 될 거 아니에요. 왜? K에다가 집어넣을 거니까 숫자를. 그러니까 나머지 애들은 그냥 다 숫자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알겠지? 그래서 K가 중요한 겁니다. 이것만 잘하시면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습니다. 알겠지?
그게 이제 104번도 그런 문제니까 연습 한번 해봐. 104번 문제가 아마 요거 시그마로 표현하는 거 연습하는 문제니까 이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럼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이제 해와야 되냐면은 좀 나눠보자.